안녕하세요. 코코맘이에요. 코코맘이 입양하세요 왔는데 우리 귀여운 장화 신은 고양이가 입양하세요에 왔다고 해요. 어? 얘 장화 신은 고양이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오랜만이야. 나 알지? 그 이름도 유명한 장화 신은 고양이 아닌 것 같은데.
Off to find new adventures.
수많은 모험을 했어. 이 섬도 그때 와본 곳이야.
I am Puss in Boots,
평범한 동물들이 오순도순 사는 걸 보니 좋군. 하지만 난 이런 평범함은 거부한다고.
loved by one and all.
위험천만한 모험을 하면서 수많은 난관에 부딪혔지. 팬들을 들었다 놨다 했을걸. 그때도 두려운 것이 없었지만 지금은 달라. 여분의 목숨도 멋졌던 모험 장비도 없는 나에게 세상은 무서운 곳이야. 그래서 결심했어. 은둔 생활을 그만두고 고양이 보호소를 떠나기로. 소원의 별을 찾아 아홉 개의 목숨을 되찾고 말 거야.
I need that wish to get my lives back.
그래서 뭐 물건을 장화, 검, 깃털, 모자가 없이는 모험을 계속할 수 없지.
Within its bounds, you'll find the star.
아이템을 찾아달라는 거예요. 지도에 묻혀있어. 바닥에 있는 원으로 들어가라고 하는데 시간이 다 돼서 지금 들어갈게요. 이렇게 시간이 되면 이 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저 장화 신은 고양이에게 아이템을 줘야 돼요. 찾아서. 기다려! 내가 바로 찾아줄게. 여기에 이렇게 이가 뜨면 찾으면 돼요. 보물상자가 뾰로롱 깃털이 나왔네요. 여기 보시면 어, 이 지금 다섯 개 모자, 어, 또 깃털? 모자, 장화, 칼, 깃털, 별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모자, 칼, 그냥 여기서 계속 찾으시면 돼요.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고. 어, 깃털이 많이 나오네. 칼, 어, 신발이 나와야 되는데.
와, 이번에 신발 나왔네요. 와, 이렇게 이 분의 시간이 지나면 아이템 찾기가 끝나요. 이 별은 이렇게 빛이 나는데 특별히 무슨 효과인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다 찾았으니까 말을 걸어볼게요. 정말 대단한데? 아이템 다섯 개를 다 찾아줘서 고마워. 드디어 일생일대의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됐어.
Golden gift from
성이니까 이 귀여운 고양이를 받아줘. 물론 귀염 뽀짝한 내 매력과는 상대가 안 되지만. 소원별과 장화, 깃털, 모자, 검을 다른 고양이와 교환하시겠어요? 네. 어? 장화 신은 고양이가 됐어요. 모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살 집 필요한 고양이가 아직 더 있다고. 계속 플레이하면서 아이템을 더 많이 수집해. 남은 아이템은 내 펫에게도 잘 어울릴걸. 소원별은 언젠가 사라진다는 걸 명심해. 아쉽지만 소원별의 빛은 영원하지 않지. 사용하지 않으면 두고 후회할걸. 친구가 고양이를 더 모으는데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봐.
Make yourselves at home, yeah.
장비는 이 근처 어딘가에 묻혀있어. 이 페르시안 고양이를 받았는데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아, 내 눈! 아, 내...
장화신은 고양이가 아니잖아. <laughs> 차라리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해주지. 게임을 한 번 더 들어가면 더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미니게임은 매시 십 분 단위로 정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정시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고 그 시간이 되기 전에 들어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공개 서버로 가면은 친구들이 많아서 많이 찾기가 힘들어요. 한 세 군데 정도 생기는 것 같은데 거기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브이아이피 서버로 오셔갖고 그 한 군데 있는 걸 다 먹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가자. 놀이터에 생길 수 있고 저 옆쪽에 생길 수 있고 저는 이 근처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모자, 깃털. 깃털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별, 신발이 나와야 되는데 신발 나왔나 보다.
깃털. 깃털이 지금 일곱 개, 일곱 개. 오, 신발. 칼. 모자 너무 멋있다, 신발이랑. 어, 신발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혼자 한 군데를 파도 한 십오 초 정도 남아요. 그러니까 뭐 딴 데 이동하기는 좀 시간이 어중간하고, 지금 여기 없으면 이쪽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마 가다 끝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꼬질꼬질 페르시안 고양이를 <laughs> 변신을 시켜볼까요? 장화 신고, 이게 잠을 자갖고 얘가 모자 쓰고 <laughs> 깃털 달고 칼 등에 차고, 얘가 잠을 자서 잠을 좀 깨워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옷은 너무 이쁘다. 아, 아이템은 너무 이뻐요. 지금 보시면 샤워를 안 해서 꼬질꼬질하긴 하지만 <laughs> 이 멋진 모자와 칼도 차고 장화도 신었고 고양이 색깔만 조금 안 맞지만 <laughs> 귀여워요. 다시 여기 가서 말을 시키면 또 교환하겠냐고 물어봐요. 바꾸면 고양이를 하나 더 줘요. 여태까지 이런 이벤트는 고양이를 한 마리밖에 안 줬는데 두 마리가 됐죠. 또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고양이를 세 마리를 받은 건데 일단은 이렇게 고양이를 받으시면 됩니다. 오, 이렇게 많이 주니까 너무 좋은데요. 코코맘이 이 고양이 네온을 만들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네온은 다음에 만들도록 하고요. 이거 키우면서 제가 계속 게임에 참여해서 보물을 찾았는데 지금 보세요. 사십세 개, 삼십구 개, 사십팔 개 이것뿐만 아니라 펫이 계속 주더라고요. 제가 이거 지금 일곱 개 바꿀 수 있거든요. 일곱 마리. 근데 지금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마리. 스물다섯 마리에 일곱 마리니까 서른두 마리? 엄청 많은데요. 이거 아이템만 찾으면 얘한테 말 시키기만 하면 그냥 고양이를 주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거 하셔갖고 이 페르시안 고양이 네온도 만들고 메가 네온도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금 날짜가 십삼 일 남았다는데 고양이는 계속 줄 것 같아요. 아이템을 찾는 한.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셔서 많이 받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